컨택 키오스크가 특별한 열 가지 이유. 고객 관리까지 한 번에 해결되는 키오스크. 컨택 키오스크는 단순하게 주문과 결제로 끝나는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고객관리 프로그램 컨택포인트가 키오스크 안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이 키오스크를 통해 주문하면 고객에 대한 정보를 자동으로 수집, 분석하고 마케팅이 가능하도록 다양한 마케팅 툴을 제공합니다. 또한 컨택포인트가 백 퍼센트 연동되어 기존부터 관리하던 회원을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사용하는 키오스크. 컨택 키오스크는 컨택포인트를 이용하는 사장님에게 무료로 제공됩니다. 따라서 컨택포인트를 이용하시는 사장님들은 가입비, 관리비 등 월 이용료가 무료이며 추가 수수료와 해지 위약금도 모두 무료입니다. 다만 이용을 위해서는 별도의 장비가 구비되어야 하는데요. 카드 리더기를 제외한 모든 장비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장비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대의 키오스크도 무료로 이용 가능. 매장에 고객이 일시에 몰리면 고객이 키오스크 앞에 줄 서서 기다려야 하는 번거로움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그렇다고 키오스크를 두 대 들여놓기에는 너무 많은 비용과 공간이 필요해서 부담스러운 게 현실입니다. 컨택 키오스크는 두 대까지 이용료 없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두 대의 키오스크를 부담 없이 매장에 놓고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이 용이한 키오스크. 컨택 키오스크는 태블릿을 거치할 작은 공간만 있으면 설치가 가능합니다. 특히 컨택포인트가 자체 개발한 거치대는 작은 공간에도 안정적이고 세련되게 거치할 수 있도록 제작되어 매장 어느 곳에 설치해도 멋진 연출이 가능합니다. 선불 포인트가 적용된 키오스크. 컨택 키오스크의 선불 포인트 시스템을 이용하면 고객이 매장에서 포인트를 선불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고객은 이렇게 구매한 포인트로 매장 키오스크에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선불 포인트 시스템으로 매장에서는 고객에 대한 강력한 lock-in 효과를 만들 수 있고 단골 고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손쉬운 상품 등록과 수정. 컨택 키오스크는 복잡한 절차 없이 매장 포스나 피씨에서 간편하게 상품 등록과 수정이 가능합니다. 등록된 상품은 키오스크와의 실시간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손쉽게 키오스크 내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이고 세련된 키오스크.
컨택 키오스크는 고객을 위해 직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컨택 키오스크를 따라 누르기만 하면 주문과 포인트 적립이 손쉽게 해결됩니다. 종이 영수증 대신 친환경 전자 영수증. 컨택포인트는 환경보호를 위해 종이 영수증 대신 알림톡으로 영수증을 발송해 드립니다. 이때 발송되는 알림톡은 무료로 제공됩니다. 친환경 영수증으로 매장에서는 별도의 영수증 용지를 구매할 필요가 없어 비용이 절감되며 영수증 용지를 교체하는 번거로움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진동벨을 대체하는 알림톡 기능. 컨택 키오스크를 이용하면 진동벨 없이도 고객을 호출하실 수 있습니다. 규모가 크거나 시끄러운 매장에서는 목소리로 고객을 호출하기 어려움이 있는데요. 컨택 키오스크에서는 상품 준비가 끝나고 픽업 메시지 버튼을 누르면 고객에게 자동으로 알림톡 호출 메시지가 전달되기에 진동벨이 필요 없습니다. 다양하게 제공되는 실시간 주문 확인 시스템. 키오스크에서 주문한 내역은 자동으로 포스와 연결된 프린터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포스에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주방용 프린터와 연결하면 주방에서도 동시 출력이 가능하십니다. 이처럼 컨택 키오스크는 무료로 제공되는 키오스크지만 장점이 가장 많은 앞서가는 키오스크입니다. 컨택 키오스크를 통해서 편리하고 세련된 매장 만드세요. 감사합니다.